부처님, 부처님 법문, 그 스님 이래서 이제 말하자면은 삼보가 되는데, 삼보가 형성이 되려면은 십 개, 오 개, 십 개 그 보살계를 받아가지고 하나의 집단이 형성이 되는데, 그 보살계를 받지를 않고 계를 받지를 않으면은 이문에 어떤 한 사람으로서 삼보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계율이 그렇게 소중한 거야. 음, 근데 우리 계맥이 떨어져 버리니까 지금부터 이백이십 년 전에 대은 스님이라는 큰 스님이 계세요. 우리나라의 계맥이 끊어지니까 대은하고 금담 스님이 스승상자지간인데 전라도 분이야. 영광 도갑사에 오래 주석하고 아주 청정한 분이고, 대은 스님 같은 분은 이 경율론 삼 장을 방에다 모셔놓고 아침 저녁으로 꼭 백팔 배씩 절을 하고 그 경율에 대해서 아주 굉장히 조예가 깊은 분이고 문집도 나오는 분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의 이 보살계 계단이 끊어지니까 보살계 심지 법문 속에서는 내가 부처님을 구할 적에 서상이 나타나면은, 예, 그런 어떤 조짐이 있어야 내가 계를 준다. 자, 그런 얘기들이 보살계에 많이 나오는데, 음? 계가 끊어지니, 계맥이 끊어지니까 계맥을 이을 수가 없으니까 이 두 분이 쌍계사 산내암자 칠불에 가서 일주일 동안 기도를 해요. 예. 기도를 하는데 기도해양 날 석가모니 부처님이 광명으로 서상을 대은스님 머리를 이렇게 떨어뜨린 게 서상을. 그래서 대한불교 조계종 지금 흘러내려온 보살계 계맥은 대은 금담의 서상계로 또 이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계맥은 끊어졌지만 직접 기도를 해가지고 부처님의 상서스러운 광명을 칠불에서 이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계맥이 그렇게 되어 있고, 대은하고 금담하고 내려오는 지금 통도사 계맥이라든가 범, 저 해인사 모두 저 범어사 계맥이나 그런 것들은 그 대은 스님이 서상을 이렇게 부처님한테 받는 이 상들이 돌에 이렇게 새겨지는 그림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창도 스님한테서 받은 이제 계맥이 만화 스님이라고 이렇게 그분은 좀 뒤에 스님들인데, 그런 계맥들이 이렇게 이제 중국에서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오고 또 서상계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데, 쌍계사 금강계단은 내가 맞춰보니까 이건 부처님, 달마스님, 달마스님 때 소림사 유리계단을 이 진감선사 거기 가서 계를 받고, 남산 도선열사의 종남산에 가서 삼 년 동안 계 선정삼매에 들어와서 쌍계사 와가지고 청정하게 살다 보니까 신라의 왕들이 그 광명을 보고 국사왕사로 모시고 최군이한테 그 도를 그려라 이래가지고 비명을 지으라고 하고 쭉 내려오다가 각성스님이란 분이 있어. 각성. 음, 백암 각성스님이 유명한 분입니다. 그분이. 예, 다 서산스님하고 동시대 사람들인데 특히 광해가 이 숭배하고 좋아해가지고 그 광해가 직접 지원을 해서 지금 화엄사가 다 이루어진 겁니다. 그게 화엄사가. 그게 가등청정이가 화엄사하고 쌍계사하고 임진한테 다 쓸었어요. 그래서 화엄사 각황전이라든가 쌍계사 지금 대웅전이라든가 임란 이후에 각성스님이 다, 다 창건했는데 그 광해가 각성스님을 너무너무 존경하고 해서 그런 영향이 미쳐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려오는데 중간에 그런 스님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고산스님이 울사가 되다 보니까 그 계단을 만든 겁니다. 석암스님 계를 만들어가지고. 음? 저도 이제 그게 전개맥을 잇고 있지만 그 노인네가 지금 칠십 노인데 계속 방광을 한다는 게 관광을. 그 내가 글을 쓰려면은 이게 스님들을 뭐, 뭐 언제 태어나고 언제 무슨 일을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런 얘기만 나한테 쓰니까 그게 무슨 글이 의미가 있냐 이 말이야. 그 내가 요즘 그거 한다고 뭐 그냥 머리가 빠지고 잠을 못 잔데 누가 그 심정 알아주는 사람이 누가 있어. 뭐 내가 뭐 알아달라는 것도 아니지만. 예. 그러니까 하나의 계 하면은 부처님의 전법 하면은 그 뿌리 의식을 추적을 해서 그게 흘려나와야 무슨 계단이란 게 형성이 되고 그러지. 그냥 그냥 되는 게 아니. 음? 음. 그러니까 불치여 상가야 여여 불동이라. 이게 금강경의 부처님의 마루구의 광명이라. 에? 에. 광명이야. 에? 광명이 뭐냐? 청정해가지고 마음이 텅 비어 있으니까 움직일 때마다 다 광명이 일어나는 거야. 그렇잖아요. 에? 뭐 가을에, 가을, 가을날 노란 은행잎이 물들어 바람에 흔들려 휘날리듯이 임께서 부르면 그렇게 그렇게 가을이다. 그것도 임바람 아니고 노란 노란 광명 아니에요 그게. 그렇잖아. 에? 호수에 안개 끼어 자욱한 밤에 말없이 재를 넘는 초승달처럼 임께서 부른다면 그렇게 그렇게 가을이다. 그게 광명이 방광에 뭐 그게 무슨 놈의 시비가 있고 좋고 나쁜 게 있어 그게. 응? 응. 그러니까 금강경을 읽으면은 열심히 해서 차원 높게 봐야 돼. 에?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데는 다 기술을 습득하라 그러잖아. 부처님도 초기 경전에 그런 말을 해. 에?
돈 버는 기술, 경제 기술, 아니면 똑똑하고 좋은 학교 나와가지고 정치하는 행위, 안 그러면 문화예술을 익혀가지고 그 분야에 독특하게 해가지고 일가를 이루어서 잘 살고, 좋은 학교 뭐 나오고 아니면 무슨 철학 공부라든지 아니면 승려가 되든지 자기의 어떤 개성 가지고 있는 것을 충분히 살리고 거기에서 돈을 벌고 거기에서 뭐 번 돈으로 뭐 또 사회에 이바지하고 뭐 그런데, 불교 공부를 하지 않고 금강경 공부를 하지 아니하면은 인성이 정리가 안 되는 거야. 도덕이 뭔가, 건전한 것이 뭔가, 그건 세상 사람들이 하, 하고 있는 음? 그런 수준이지, 진짜 텅 비어있는 방광 속에서 도덕적 청정하고 건전한 맛을 느껴야 자기가 정치를 하든지 경제를 하든지 거기서 방광이 나가지고 사회에 이바지하고 보시하면서 자기 몸은 청정하게 가꾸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인간의 최고의 행복인데, 없는 사람은 없는 사람대로. 그렇지만 이 수양을 하고 자기 가지고 있는 본래 청정한 광명의 자리를 모르고 거기에 의존해서 살다 보면은 집착을 하게 되고 욕심을 내게 되고 무리수를 하게 되고, 어느 회장은 아들 두드러 맞으니까 같이 가가지고 쇠파이프를 찢고 파고 하다 지금 들어가 있죠. 응? 응. 그런데 한번 들어가 있으면 공부는 잘 될 거야. <laughs> 응? 그게 자기 보는 눈이 이 수행을 하지 않고 공부를 한, 불교가 아니라고 해도, 예? 응? 그러니 이런 살림살이가 세계를 지배하고 세계를 연꽃을 피우는 세계가 와야 이 세상이 조용하지. 예, 전부 인간이 부르는 재앙. 예? 앞으로 온난화 현상으로 아마 지구가 십 년 안에는 거의 골병이 들어 썩어가고 죽는다 그래. 응? 응. 제발 기름 좀 안 났으면 좋겠어. 요즘 나는 기름, 기름. 기름이 뚝 떨어지면 비행기가 안 날아다닐 거 아니야. 기름이 뚝 떨어지고 나면 차가 안 몰고 다닐 거 아니에요. 그러면 법련스님은 여기 올라오면 보름 걸리네. <laughs> 응? <laughs> 보름 걸려. 얼마나 좋아. 다리 운동 잘하고 당뇨병 있겠어. 뭐가 있겠어. 에? 응? 뭐 등산 갈 필요가 뭐가 있어. 에? 불치여 상하야 여여 불동이라. 이 금강경의 광명이 마루꾸라가는 게 굉장한 겁니다. 에? 법계는 본래 말이 없음이로되, 법계의 진리라고 하는 것은 본래 말이 없음이로되, 사람을 만나게 되면 인연을 상대가지고 혹 설법이 있기도 하고, 그렇지만 법을 설한다는 음성이라고 하는 것은 인연을 만나서 설하게 되긴 하지만 그 본래 자체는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응?
자성이 없어서 마침내 그 자성은 텅 비어있는 법계 살림살이를 떠날 수 없고 한 모습이요. 법계의 광명 한 모습이라 이 말이요. 만일 이 법계의 진리의 본 바탕일전된 그 바탕의 자리를 존재한다고 하겠느냐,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다고 하겠느냐, 공도 아니요 유도 아니라고 하겠느냐. 유가 공했다라고 하는 것은 유라는 존재의 개념이 있기 때문에 공했다고 해도 꼭 공이라고 말할 수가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을 없는 가운데에 존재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존재가 있기 때문에 공이라는 확신 개념이 예, 없기 때문에 유도 아님이니, 만일 공이다 유다 이 개념을 벗어나 가지고 공도 아니요 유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해 버리면은 중역 또한 비중이니라. 가운데라고 한들 또한 가운데도 아니다. 공이니 유니 중간이니 개념이 뚝 끊어져 버렸다 이 말이야. 음? 예. 맹화의 불구덩이가 불이 활활 타는데 어디에 들어갈 틈바가 없어. 그냥. 사량분별 생사가 끊어진 자를 그렇게 표현한단 말이야. 그렇지만 부처님의 자비는 너무너무 훈훈해가지고 청정한 호수 같단 말이야. 누구나 다 달도 와서 목욕을 하고 새도 그림자 다 비치고, 에? 바람 불면은 비단가는 미사가 섬삭이 이렇게 서로 흩어져 가지고 만다라 그림을 그리고, 에? 초저녁작에 초승달이 비치고 또 저녁 노을이 찾아오고, 그 어떤 장엄 꾸밈 자체는 또 존재가 끊어져서 아무것도 없다라 그러면 그 끊어진 존재에서 나온 모습도 있잖아요. 이게 한 모습이란 걸 알아야 돼. 그 자리를 존재라고 해야 되는가? 찾아보면 없으니까. 없으니까 그러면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다라고 얘기해야 되는가? 아무것도 없으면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 또 존재의 모습이 나타난단 말이야. 그러면 어디에 기준을 중간이라고 잡아야 되겠는가? 중간이란 말도 안 맞다. 중이라 그러면 변은 아니다고 하는 건데, 에? 변대로 변은 변대로 <laughs> 중은 중대로 다 그 모습이 다 포함되어 있다 이 말. 응? 중도 또한 중이 아님이라. 이미 법계의 본체 상에는 이 세 가지 상이 원래 공적함을 알아야 될 것이니 이룬 어떻게 그 자리를 설명하고 말하여서 법계의 진리로 더불어 서로 응해서 갈 수가 있는 것인고. 음? 그러니 이치를 설하면서도 항상 사변에 지켜 있어야 되고, 진리를 말하면서도 비어있는 진리를 말하면서도 그 진리가 사물 하나하나에 꽃이 피고 원만하게 장엄한 그걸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아까 계단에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 집 밑에 주인이 꽃을 잘 가꿨어요. 예? 꽃을 너무너무나 잘 가꿨어요. 부처님 모습이 그 모습이지. 예? 부처님 모습이 그 모습이에요. 예? 꽃 모습 보면 우리 인간보다도 더 청정하고 더 아름다워. 응? 더 청정하고 더 아름다워. 그러니까 꽃 속에 부처님 모습 있는 줄 알아야 진짜 비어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예? 텅 비어가지고 앉아서 영감 밥도 안 해주고 참선하고 화두 들고 앉아있고 영감이 아침 저 출근한다고 밥 해달라고 하면 빵하고 커피나 먹고 가라고. 난 지금 도 깨달으니까 바빠 죽겠다고. 예? 응? 울산에 그런 사람들이 많아. <laughs> 그래가지고 이혼한 사람도 있고 치고받고 싸우고. 그래가지고 나한테 와가지고 막, 에? 맨, 저, 각시 베려버렸다고. 시집 올 때는 얌전했는데 불교하고 나면 저렇게 거셔져 버렸다고. 그래서 당신도 앉아서 참선 같이 하고 마누라하고 같이 더불어 절에도 가면 얼마나 좋겠어. 그러니까 그게 잘 안 되겠는데요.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당신 벌어놓은 재산 이혼하면 서로 따개주고 뭐 애들은 또 어쩔 거예요. 그냥 죽기 아니면 살기를 한번 절에 다녀봐라. 그러면 해결될 거다. 요즘 절에 잘 다녀요. 음. 그건 십일조를 받아야 되는데 내가. 음. 특히 우리 스님들 공부 열심히 해야 돼. 사천왕 스님은 더 열심히 해야 돼. 얼굴값 해야지. 응? <laughs>